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종은 누구를 위하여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누구를 좋게 하랴. 이제 지금 방금 막 현재 가까이 끌어당기다 결합시키다 유래하여 밀접한 관련된 시간을 말합니다. 좋게 하랴. 이 좋게 하다 말은 확신을 가지게 하다, 수긍시키다, 끌어들이다, 기쁘게 하려고 애쓰다, 만족시키다, 신뢰하다, 의지하다, 믿다, 확신을 가지다 말입니다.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라 말은 누구를 확신하고 수긍하며 모셔드리고 기쁘게 하려고 애쓰며 의지하며 나아갈 것이냐는 말입니다. 사람들에게 신뢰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것이냐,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며 나아갈 것이냐 말입니다. 즉 사람을 믿고 끌어들여 기쁘게 하려고 해야 하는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해야 하는가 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누구를 기쁘게 하라. 사람들에게 기쁨, 이 기쁨은 기쁘게 하다, 뭐뭐의 기쁨이 되다, 기쁘게 하려고 애쓰다, 편의를 주려고 노력하다는 말입니다. 사람에게 좋게 하고 기쁨을 구하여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을 마음에 흡족하게 하여 사람들의 기쁨과 편의를 주려고 노력하거나 애쓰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모두 속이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기쁘게 하면 절대로 복음을 바로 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절대로 사람의 기쁨을 구하면 전할 수 없습니다. 왜? 죄인이라고 하면 누구나 좋아하지 않습니다. 듣기 좋은 소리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22장 8절에 이스라엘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오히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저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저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가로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고 말합니다. 구하랴, 이 구한다 말은 발견하고 찾다, 구하다, 얻으려고 노력하다, 무엇인가를 소유하고자 하다, 애쓰다, 원하다, 요구하다, 목표를 삼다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아직까지 사람의 기쁨을 찾기 위하여 구하고 노력하고 애쓰는 목적으로 지금까지 아직까지 한 번도 사람의 기쁨과 만족을 주기 위하여 노력하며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있었으면 이 기쁘게 하다, 기쁨이 되다, 기쁘게 하려고 애쓰다, 편의를 주려고 노력하다. 만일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일이 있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라는 말입니다. 복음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뿐입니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사람의 기쁨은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를 뿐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의 이 종은 노예, 종, 둘로스입니다. 이는 묶다, 매다, 동이다, 메어두다, 아니면 올가미에 걸다, 생포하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어졌습니다. 둘로스, 종, 노예는 자기 자신의 자유를 파기하고 다른 사람의 뜻에 자기의 뜻을 복종시키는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의 의지에 내 맡긴 채로 자기 자신에 속해 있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여 예수님께 묶여 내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하여 자기 자신의 의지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사람의 기쁨을 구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아니니라는 말은 나는 그리스도 종이기 때문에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거나 사람을 좋게 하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사람을 좋게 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람을 기쁘게 하며 사람을 좋게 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진실로 하나님을 좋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리스도의 종은 누구를 위하여 있습니까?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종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